자, 여러분들 이어서 삼 차시 계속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사업 진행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획하고 할 때는 어, 이제 계획표를 만들어서 진행하는 게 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내가 창업 음, 준비 단계부터 실제로 이제 그 저희가 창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픈 준비, 가오픈 기간까지 해서 어, 창업 이제 준비를 내가 어, 정식 오픈 전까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세부적인 일정과 또 내용에 따라서 어, 단계별로 언제 언제 이런 것들을 마무리할 건지 등을 이런 계획표 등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어, 오픈 날짜에 맞춰서 어, 제대로 어, 준비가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사 개월 전부터 일단 오픈을 하는 시점을 음, 기준, 기준으로 사 개월 전부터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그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된다고 하면 되겠죠. 사 개월 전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D 사 개월 전입니다. 그래서 사 개월 전에는 이미 이제 모든 그 내용들에 대한 사업 계획을 통한 준비들이 끝나 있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입지 상권 분석들이 이제 주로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입지 상권 분석을 통해서 사 개월 전부터 이제 본격적인 그 입지 선정, 물건 분석, 그 다음에 수익성 분석, 인허가성 분석까지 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준비가 되고요. 그래서 요 단계 이제 보통 한 칠십 일 전에 부동산 계약이 칠십 일에서 구십 일 전에 부동산 계약이 끝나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래야지만 이제 인테리어가 보통 이제 가장 중요한 기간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음, 육십 일부터 오픈 전 이제 한 육십 일에서 칠십 일, 구십 일 사이에 이제 계약이 끝나는 게 좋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인테리어가 진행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부동산 미팅, 인테리어 미팅, 그 다음에 디자인 브랜딩 작업들은 사 개월 전부터 이제 진행이 계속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가, 이제 관련자 미팅들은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 여러분들 저기 이제 각 내가 구매하기 위한 또 허가를 받기 위한 여러 가지 기타 관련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들도 세부적으로 정리를 해놓고 이제, 어, 여러분들이 그 미팅 일정들을 통해서 이제 진행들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음, 이제 각종 사람과 관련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뭐 어, 내가 오픈하기 위해서 도움받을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메뉴, 또 파트너 스태프 채용들 이런 거 되게 중요하죠. 미리 직원들도 다 뽑아가지고 어, 어느 정도 같이 조인해서 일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채용이 여기 이때 끝내야 된다는 얘기죠. 채용이 끝나고 오픈 디데이 전에는 이제 교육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브랜드 컨셉, 디자인, 인테리어, 주방 공간, 또 커피 식음료, 이제 시스템. 이거는 이제 호텔, 호스텔하고 그, 어 제가 이제 그때 카페, 카페가 있는 호스텔이죠. 일 층에 이제 음식도 간단하게 팔고 이런 거를 이제 컨설팅 해줬을 때 스케줄표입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 세팅하는 작업들도 다 들어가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일정 안에 다 진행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구조 변경, 뭐 리모델링 인테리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관할 지역의 인허가들이 언제 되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어 경영 지원, 뭐 용역, 그 다음에 운영 매뉴얼, 뭐 운영 교육들은 어, 언제 진행을 할 건지 오픈 전 어, 일 주 전에 다 끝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운영관리 시스템, 통신무선 시스템, 뭐 티비, 씨씨티비 뭐 이런 것들 안에 내 시설 장비들 들어가는 것들이 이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가구, 주방, 린넨, 뭐 영업 관련 소모품, 식음료 이런 것들이 이제 이때 구매가 다 이제 끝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간판하고 유도 사인은 오픈 전에 완료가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홍보 판촉물. 그래서 이제 뭐 브랜드 마케팅 방향 잡고 홈페이지 구축하고 에스엔에스 기반 구축하고 마케팅 홍보 전략 세팅하고 뭐 이제 예약 사이트 같은 거 오픈해가지고 준비하는 것들이 이제 두 달 반 전부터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픈될 때 전에는 사실 준비가 다 끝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하고 에스엔에스 관리하는 친구를 통해서 이 기본적인 세팅 작업들이 다 끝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허가가 필요하죠. 관할구청, 관공서 통해서 이제 뭐 다양한 인허가들을 진행을 해야 되고, 이제 오픈 전에 이제 최종 점검하고 시뮬레이션, 리허설이죠. 가오픈, 가오픈을 통해서 이제 모든 뭐 시스템부터 운영 관리 이런 것들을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제대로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프로젝트 스케줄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정 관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창업을 위한 이제 사업자 등록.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내가 집에서 창업해서 뭐 잼 같은 걸 만들어 팔더라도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요즘에는 이제 포장마차나 이런 이제 곳들도 이제 사업자 등록을 내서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푸드트럭도 다 사업자 등록을 내죠, 요즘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을 공식적으로 하도록 어, 정부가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반드시 사업자, 어, 카페, 레스토랑, 뭐 하여튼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더라도 사업자 창업을 한다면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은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법인 사업자 등록과 개인 사업자, 어, 등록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외식업을 창업하는 어떠한 경우든지 다 대부분 다 이제 개인 사업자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차, 창업을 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세무사, 세무서 통해 가지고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고요. 이제 관할 이제 세무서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 개인 사업자는 이제 특히 그 세금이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 돼요. 그래서 법인은 이제 법인의 세금과 개인의 세금이 틀린데, 개인 사업자는 소득세라는 걸 내도록 돼 있고, 법인은 이제 법인세라는 걸 내도록 돼 있습니다. 어, 일단은 개인 사업자는 대표가 이제 다 모든 걸 책임지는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은 이제 법인의 대표이사가 책임을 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세소득은 이제 총 수익금액에서 내가 경비를 쓴 걸 다 빼고 이제 그게 이제 세금을 매기 위한 기준 지표가 되고요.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익금, 이익금에서 이제 그, 어, 이제 손익과 관련되는 부분들을 이제 정리를 하고 나머지가 이제 과세를 하게 되는 부분이 되죠. 어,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매출이 세율이 이제 이억 이하인 경우는 법인세 십 퍼센트, 이억 이상인 경우는 법인세 이십 퍼센트, 뭐 이백, 이백억 이상인 경우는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이제 세금이 그렇게 나뉜다. 매출 기준으로. 그 다음에 이제 매출에서 총수익금에서 필요경비를 빼고 이익이 얼마 남았느냐에 따라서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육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까지 세금을 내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이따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한테. 그 다음에 이제 대표이사 급여는 이제 경비 처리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대표이사 급여에 따라서 경비 처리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고요. 어, 이제 이거는 뭐 기타 비용들을 내가 이제 쓰는 것들, 그러니까 대표가 이제 자기가 개인적으로 쓰는 여러 가지 뭐 관련 비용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경비 처리가 안 된다는 거죠. 이익잉여금. 어, 사실은 이제 이건 돈이 남으면 내가 마음대로 써도 상관이 없어요, 개인 사업자는. 근데 이, 이제 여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익잉여, 잉여금, 이익금이 남으면 이걸 이제 배당소득세를 따로 매기고 이제 주주들한테 이제 이 돈을 나눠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법인에 비해서 자금 사용 용이성이 자유롭다. 여기 이제 그냥 뭐 그 사실은 세금 낼 것만 빼고 나면 이제 본인들이 거의 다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개인 사업자는. 근데 이제 법인은 이제 여러 가지 장부를 통해서 다 관리가 되고요. 대표이사가 마음대로 돈을 가져가서 쓸 수가 없습니다. 만약, 만약에 마음대로 가져가서 쓰면 그건 이제 불법적으로 이제 그 자금을 유용했다 그래서 이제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예. 상속세, 뭐 자산가치만을 고려해서 상속하는 경우고요. 이건 주식을 고려해서 이제 자산가치와 수익가치를 고려해서 상속세를 평가해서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그 뭐 크게 지금은 이제 상관없는 내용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부모님이 혹시 이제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로서 뭔가 이제 가게를 운영하시거나 뭐 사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해당이 되겠죠. 예. 외부 감사라 그래서 어 일정 정도 회사 규모가 되면요, 어 정부에서 강제로 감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산이 이제 백이십억 이상이 되는 경우에 법인들은 외부 감사를 받아야 하고요. 개인 사업자는 이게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이제 개인 사업자, 사실은 이제 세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 사업자 차이가 뭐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잠깐 설명드렸듯이 이제 과표 구간 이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회사가 이익이 이억 원이 남았다. 그러면 이제 십 퍼센트의 세금 법인세를 내게 돼 있고요. 이억에서 이백억 사이인 경우는 이십 퍼센트, 이백억에서 이천억 사이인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이천억이 초과하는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의 법인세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개인이, 여러분은 개인이니까 개인이 중요하겠죠. 모든 매출에서 경비를 다 빼고 나니까 내가 천이백만 원 이하가 남았어. 일 년 동안입니다. 일 년 동안. 그럼 육 퍼센트의 세금만 내도록 내게 돼 있고요. 천이백에서 사천육백만 원은 십오 퍼센트의 세금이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때 이제 계산해 봤었죠. 어, 내가 일 년 동안 음, 총 음, 순이익이 얼마냐. 그러니까 영업이익, 음, 순이익, 이거는 이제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그래서 총 매출액 대비 매출액에서 내가 모든 경비를 제한 것이 영업이익. 그거를 과표 구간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만약 내가 사천육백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이제 영업이익이 사천육백이면 거기서 십오 퍼센트인 소득세를 빼고 나머지가 내 순이익이 되는 거죠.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은 이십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요. 팔천팔백에서 일억 오천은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는 오억 원까지는 이제 거의 다, 어, 삼십팔 퍼센트의 세금을 내지만 삼억 이상은 이제 사십 퍼센트 세금, 그 다음에 오억 원이 초과하면 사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의 반 다 낸다고 보시면 돼요. 오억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보통은 이제, 어, 이 정도 되면 다 법인 전환을 다 합니다. 소득이 이제 커지면 대부분 다 법인 전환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매출 기준보다는 이제 소득 기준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으로 바꾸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들도 매출이 커지면 이제 법인으로 바꾸는 경우들이 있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하는 사업 중에서 친구하고 이제 동업을 하는데 이게 이제 약간 개인 사업자 형태보다는 법인 사업자가 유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검토를 하면 이제 법인 사업자를 처음부터 어, 어, 세워서 할 수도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뭐 음식점들 같은 경우도 두 개, 세 개 이렇게 늘어나 버리면 이제 법인 전환하는 경우들이 있죠. 아니면 이제 각 매장마다 개인 사업자를 따로따로 내가지고 운영을 하는 것도 뭐 방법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개인 과세자는 또 그 개인 사업, 개인 사업자죠. 개인 사업자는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하나는 일반 과세자와 이제 간이과세자인데, 어, 요즘 뭐 이제 간이과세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매출액이 사천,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 미만 나는 사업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뭐 돈을 못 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해당이 사실 안 되고요. 제가 볼 때는 뭐 간이과세자가 왜 지금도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굉장히 오래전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 얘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신용카드를 지금 이 간이과세자가 안 되는 게 그 신용카드를 대부분 쓰잖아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신용카드를 많이 쓰는 나라고요. 특히 이제 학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보면 이제 그 체크카드 다 가지고 다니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매출 소득이 가장 거의 다 잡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제가 볼 때 유일할지도 몰라요. 이게 카드 사용 빈도가 압도적으로 전 세계에서 높은 나라입니다. 현금 쓰는 비율이 거의 없죠. 여러분들 요즘에 천 원, 뭐야, 그 대부분 여러분들 편의점 가서도 뭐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사도 요즘엔 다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로 쓰니까, 그죠? 그래서 간이과세자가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이제 간이과세자는 예전에 세금을 좀 덜 내려고 이제 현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세금을 누락시키는 거죠. 매출을 누락시켜서 사천팔백만 원 이하로 맞춰가지고 이제 뭐 세금계산서 발행도 안 하고 뭐 이런 거 다 해서 이제 세금을 안 내려고 했었던 이제 경우들이 있었고, 과거에는 뭐, 어 이제 우리나라가 그렇게 이제 물가가 높지 않을 때는 이 간이과세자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은 거의 해당이 안 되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뭐 왜, 이렇게 서울엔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방 도시 같은 데 가면 뭐, 아, 현금, 현금 주시면 좋아요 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들이 다 이제 매출을 좀 그 줄이려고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불법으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일반 과세자는 사천팔백만 원 이상, 예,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발행 의무가 있고요. 그 대신 세금계산서를 통해서 내가 부가세라는 세금을 내면요, 여러분들이 매입, 그러니까 내가 매입하고 매출이라 그래서 매출은 내가 물건을 파는 거고, 내 매입은 뭐냐면 내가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산 재료 여러 가지들이 있죠. 이제 거기에 또 부가세가 붙어서 와요. 그럼 그 부가세를 내가 신고를 하면 그 돈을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다. 세금계산서를 그래서 무조건 그 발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세금 납부 당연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가-, 이제 이런 매출을 통해서 세금계산서 거래를 계속하면 신용도가 올라갑니다. 예, 그 다음에 부가세 환급도 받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 이제, 어, 사-, 세무사 사무실에서 대행을 대부분 하죠. 근데 요즘에는 그 이제 홈택스라 그래서 정부에서 만든 그 세무관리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외식업 하시거나 이렇게 작은 카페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요, 세무사 사무실 통해서 대행 안 하고요, 본인이 직접 하시는 분들 다 있어요. 부가세 신고도 본인이 직접 하고 다 신고 자기가, 자기가 직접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소득세 신고 이런 것도 본인이 다 하고 요즘에 꽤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게 굉장히 간편해져서 그게 어, 충분히 가능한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 매입세액 공제, 예, 이제 이런 것들은 뭐 전액 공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재료를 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간이과세자들 같은 경우는 뭐, 음, 거의 뭐 이제 세금을 안 낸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근데 거의 이제 그렇지만 거의 이제 간이과세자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좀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굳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만약 창업한다 그러면. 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사업자 등록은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인테리어가 시작이 되면 그때 이제 사업자 등록을 냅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인테리어 했던 비용을 내가 경비로 신고를 하고 이제 인테리어 비용에 대한 부가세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비용은 부-, 이제 비용이 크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 받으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어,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사업 개시일 기준으로 이십 일 이내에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이때 썼던 모든 비용들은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가세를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비용 처리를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내가 이익이, 이익금이 남아, 영업이익이 남았을 때 그때 이제 그 경비 인정을 받아가지고 내가 세금을 낼 수 있는 구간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소득세 낼 수 있는 구간을 줄이, 줄이겠다는 거죠. 아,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사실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laughs> 만나서 수업하면 제가 이거를 그 여러분들한테 이제 칠판에 좀 설명을 좀 제대로 해줄 수 있을 텐데, 이게 여러분들이 말로 하는 거는 좀 이해가 잘 되실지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 어쨌거나, 음. 자, 이거는 뭐 사업하시게 되면, 예, 음, 여러분들 이제 모르시면 저한테 혹시 창업하시는 분들 있으면 나중에 연락 주세요. 제가 설명을 자세히 해드릴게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사업등록증 이십 일 내에 사용한 비용에 대해서는 매입세 공제를 통해서, 어, 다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경비 처리가 가능하다. 예, 그러면 내가 소득세를 훨씬 줄여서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대신 이십 일 내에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가산세 일 퍼센트가 붙습니다. 그리고 매입세 공제도 불가하고요. 일 퍼센트의 가산세를 이제 벌금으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증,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 신청서 한부, 그 다음에 이제 사업 허가를 어, 받기 위한 이제 신고필증 여기서 이제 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 허가 신청서, 그 다음에 사업 계획서 간단하게 내시면 되고, 임대차 계약서 사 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가게를 얻어서 사업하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 사 번 있어야 되고, 사업 계획서 같은 거, 또 그 다음에 내가 뭐 사업 허가를 받아서 하는 경우 여러분들 해당이 안 되겠죠. 그래서 사업 계획서 간단하게 내면 되고, 또 이 인 이상의 공동으로 사업하는 경우에는 동업계약서, 그 다음에 이걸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 예, 그래서 상가 건물 임대차법 적용되는 건물의 일부를 임차한 경우는 그 건물의 도면을 제출하시면 사업자 등록증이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음식점 창업하는 경우에는요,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카페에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예, 건강진단서를 일단 보건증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대표자도 반드시 받아야 되고요. 종업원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생교육 수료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레스토랑이나 외식업, 뭐 한식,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경우에는 한국음식점중앙회 관할 교육원에서 여섯 시간 교육 수료하고 위생교육 수료증 받고요. 그 다음에 카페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말고 음식점 중앙회 말고 또 음식협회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름이 잠깐만요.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음식점 중앙회 말고, 음, 또 그 이게 이제 착각하셔가지고 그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는 카페 개업 하시는 분들이 음식점 중앙회 가가지고 이 교육 그 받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건 여기서 어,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이제 카페 창업할 때는 잠깐만요.
네. 자, 그 외식업중앙회가 있고, 이게 음식업중앙회가 이제 이름이 외식업중앙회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휴게음식업중앙회가 있습니다. 이 카페는 한국휴게음식업중앙회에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됩니다. 점포임대 하셨죠? 그러면 이제 어, 임대차 계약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음식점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 사용하면 엘피지 사용 완성검사 필증 일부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이제 도시가스 사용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건물을 사용할 때는. 그냥 내가 그 여러분들 그 쇠로 된 프로판가스 통이 있어요. 그거를 사용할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방시설 완비 증명서, 지하 또는 이 층 이상 이십 평 이상의 매장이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일 층은 제외하긴 하는데 이건 이제 왜냐하면 이게 지하하고 이 층 이상은요, 이 통로가 확보가 돼 있어요. 입구하고 반대편의 출구가 반드시 확보가 이십 평 이상은 확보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안 돼 있으면 이 소방시설 완비 증명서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합니다. 천장에 달려있는 스프링클러 같은 거. 그래서 일 층은 이제 제외하지만 확인할 필요가 있죠. 평수에 따라서. 평수가 클수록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평수가 크면 요구를 하는 경우로 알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영업신고증. 그래서 위 이제 신분, 이 서류, 이 위에 있는 이 지금 쫙 얘기해드렸던 서류하고 신분증하고 도장 지참하시면 구청 가면 영업신고증을 줍니다. 자, 이래서 이 영업신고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할 수, 하러 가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사업자 등록증을 음식점이나 카페를 창업할 때는 안 해줘요. 그래서 영업신고증, 임대차 계약서, 그 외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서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업자 등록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야지만 여러분들이 포스기, 신용카드 달만기죠. 카드 가맹점 사업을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자, 요게 이제 그 사업자 등록증 모양이에요. 그래서 간이과세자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면 간이과세자는 이렇게 여기에 간이과세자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일반과세자, 이제 대부분 다 일반과세자죠. 일반과세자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호 이제 내 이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대표 이름이 나오고 대표 생년월일, 그 다음에 개업연월이 신청한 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장 소재지 주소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사업의 종류가 나옵니다. 업태하고 종목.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 서비스 또는 도소매, 그 다음에 뭐 외식업, 뭐 음식점, 뭐 휴게 음식점 이런 식으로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이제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증 이제 할 때 유의사항은 업종별 인허가 대상 여부를 이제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주류를 판매하는 경우에는 주류 판매업 허가가 필요합니다. 어, 식품 적객업은 식품위생법에 따라 영업 허가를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음식점을 한다 그러면 이게 이제 중요한 사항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부가가치세법상 과세사업자인지 면세사업자인지 여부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과세사업의 경우 그 일반 과세인지 간이가, 간이, 간이과세제로 할지도 결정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대부분 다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과세사업자이고 일반 과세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면세사업자는요, 교육서비스업 같은 게 이제 면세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여러분들 이제 공항 가면 면세, 면세점 있죠. 뭐 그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됩니다. 면세사업자로. 개인 사업자인 경우 업종 선택 시 업종별 코드 확인, 예, 필요하죠. 예, 그래서 반드시 이제 이게 그 소득세율이 틀려지긴 하는데, 이거 이제 반드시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나중에 뭐 정부에서 지원 사업 있거나 이러면 그 업종 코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흥음식점, 식품 잡화점, 주류 판매를 해야 되는 사업자들의 경우 반드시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 주류 판매 사실을 이제 허가받은 게 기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안 되겠죠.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필요시 여러분들 사업계획서 이제 우리가 만들었죠. 만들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이런 거 다 낼 때 이런 사업계획서가 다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어, 작성해서 첨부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사업장이 여러 개라면 사업장과 사업장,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일 호점 하다 이 호점 내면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사업자 등록 번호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주민등록번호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창업하시면요, 이 사업자 등록번호가 평생 따라다녀요. 그래서 이게 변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내가 장사하다가 폐업한다. 그러면 이 사업자 등록증이 이제 폐업으로 죽어 있다가 다시 창업하시면 그게 부활합니다. 여러분 이름으로 사업을 다시 하게 되면. 그래서 이거를 우리 개인 주민등록처럼 이제 모든 기록들을 사업자 등록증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십삼 주차 수업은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오늘 마쳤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 사업자 그 사업계획서 저희가 마지막 이제 최종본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열심히 그 만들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제 필요한 어 제가 그 양식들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여러분들 그 사업계획서에 좀 넣을 수 있는 양식들은 제가 수업 자료실에 수업 그 강의 자료하고 이제 같이 좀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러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에다 채울 수 있으면 그걸 이제 거기다 좀 채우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 사업계획서 조금 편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수익성 분석하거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다 어, 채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어, 제가 이제 그 몇 개 필요한 것만 좀 여러분들한테 그 사-, 이제 수업 자료실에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그 수고, 오늘 수고하셨고요. 수업 듣느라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이제 사업계획서 최종본은 여러분들이 이십칠 일 밤까지 꼭 제출을 해 주셔야지만 제가 이제 마지막 강의 때 여러분들한테 이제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감 기일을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준비하는 사항들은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잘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여튼 여러분들 이제 코로나가 조금 지금, 음, 조짐이 좀 안 좋은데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 어, 여러분들, 어, 하여튼 최대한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특히 그 조별로 이제 지금 과제 활동하는 데 있어서는 각별히 여러분들이 좀 유의하셔가지고, 예, 조별 사업계획서 준비를 잘 마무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듣느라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